유월 이십일 월요일, 구하면 주시는 하나님. 거리에서 구걸을 하던 노숙자가 있었습니다. 하루는 고급 승용차가 서서히 눈앞을 지나가는 광경을 보고는 노숙자가 불같이 화를 냈습니다. 왜 똑같은 인간으로 태어나서 누구는 저렇게 호사를 누리고 나는 구걸이나 하며 살아야 하는 거야. 하지만 아무리 화를 내고 불평해봤자 변하는 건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망연자실에 주저앉아 있는 순간 갑자기 노숙자의 머릿속에 예전에 교회에서 들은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하나님께 구하면 지혜가 부족한 자에게 후히 주신다. 그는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기도의 응답으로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다음날 보험회사를 찾아가 외판원이 된 그는 거리에 지나가는 고급 승용차들의 번호를 적었습니다. 그리고 그 차가 주차되어 있는 곳과 다니는 동선을 조사하며 사람들에게 맞는 보험 상품을 들고 찾아갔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던져주는 빵이나 먹고 살았던 폴 마이어라는 청년은 스물일곱 살에 백만장자가 되었고 사십 개가 넘는 계열사를 운영하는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사업가 중 한 명이자 훌륭한 인재교육기관을 운영하는 사람이 됐습니다. 하나님은 정말로 나에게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시는 분입니다. 가장 아끼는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께 믿음으로 부족한 것들을 간구하십시오. 오늘의 말씀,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야고보서 장 오 절. 오늘의 찬송 삼백팔십삼 장 눈을 들어 산을 보니. 오늘의 만나 꾸짖지 않고 후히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나에게 부족하고 필요한 것을 기도로 주님께 간구해 보세요. 유월 이십일일 화요일, 그리스도를 섬김. 한 친구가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내가 비서라고 말하면 그들은 나를 조금은 동정 어린 눈빛으로 바라본다. 하지만 내가 누구의 비서인지 알고 나면 그들은 곧 눈이 커지며 존경의 눈빛을 보내지. 다시 말해 세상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든 부자나 유명인과 관련되어 있지 않다면 어떤 직업은 다른 직업보다 덜 중요하다고 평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는 우리가 주 예수님을 섬기고 있기 때문에 그 직장의 상사가 누구이든 어떤 직업이더라도 상관없이 자부심을 가지고 일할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에서 바울은 종들과 주인들에게 이야기하면서 그들 모두가 하늘에 계신 주님을 섬기고 있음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를 섬기며 그분을 위해 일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일을 할 때 진실한 마음으로 성실하게 그리고 겸손하게 해야 합니다. 바울 사도는 이렇게 권면합니다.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우리가 오늘 무슨 일을 하든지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임을 기억하고 웃음을 머금고 일을 합시다. 말씀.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에베소서 육 장 오 절에서 구 절. 찬송 이백십일 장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 기도. 주 예수님, 제가 모든 일에서 주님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매일 하루를 시작할 때 이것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아멘. 유월 이십이일 수요일 하나님의 능력. 아인슈타인이 일본의 도쿄 임페리얼 호텔에서 묵었을 때 일입니다. 호텔의 카페에서 연구를 하던 아인슈타인은 웨이터에게 미국에서처럼 약간의 팁을 건넸는데 종업원은 일본에서는 팁을 받는 것이 법으로 금지되어 있다며 정중하게 거절했습니다. 그러자 아인슈타인은 탁자에 있던 메모지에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 라고 적은 뒤 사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종업원에게 팁 대신 쪽지를 주며 말했습니다. 운이 좋으면 이 쪽지가 팁보다 훨씬 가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인슈타인은 벨보이에게도 조용하고 소박한 삶은 불안에 쫓기는 성공한 삶보다 더 많은 행복을 가져다 준다 라고 적은 쪽지를 팁 대신 건넸습니다. 그리고 약 구십 년이 지난 뒤 이 쪽지들은 예루살렘의 한 경매에 나왔는데 무려 십육억 원에 낙찰됐습니다. 오백 원짜리 볼펜과 거리에 버려진 종이 쪼가리라도 유명한 시인이 작품을 남기면 높은 가치의 작품이 됩니다. 나의 모습이 아무리 초라해 보여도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은 가장 좋은 방법에 좋은 때에 맞춰 나를 사용하십니다. 내가 아닌 하나님의 능력을 믿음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오늘의 말씀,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오늘의 찬송 오백사십구 장 내 주여 뜻대로. 오늘의 만나, 초라한 나의 삶도 하나님의 일을 위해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엇이든 할 수 있음을 믿읍시다.
유월 이십삼일 목요일 견고히 설 곳. 조지아주 사바나에 있는 유서 깊은 강가 산책로는 온갖 종류의 자갈로 포장되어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에 따르면 그 돌들은 원래 수세기 전에 대서양을 건너던 배의 중심을 잡아주던 바닥짐이었다고 합니다. 화물을 조지아에서 싣게 되면 바닥짐으로 쓰였던 그 돌들은 더 이상 필요가 없게 되어 부두 근처의 도로를 포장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그 돌들은 자신에게 맡겨진 중요한 일, 즉 배가 위험한 바다를 건널 때 안전하게 균형을 유지시켜주는 일을 성공적으로 해냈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우리의 삶이 마치 높은 파도가 요동치는 것과 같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옛날 범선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에게는 인생의 풍랑을 헤치고 항해하도록 도와줄 안정과 균형이 필요합니다. 다윗에게도 위험한 순간이 있었지만 절망적인 시간을 잘 인내하고 난 후에 그를 안정과 균형으로 보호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찬양하였습니다. 다윗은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라고 선포하였습니다. 다윗은 전투와 개인적인 실패, 가족 간의 분쟁을 경험하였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견고히 설 곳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노래하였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닥치면 우리 역시 능력 있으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만이 주실 수 있는 안정을 구할 수 있습니다. 말씀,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시편 사십 편 일 절에서 오 절. 찬송 사백팔십팔 장 이 몸의 소망 무언가. 기도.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영광을 나타낼 영원한 유산을 남기기 위해 아버지의 지혜를 저희에게 내려주소서. 아멘. 유월 이십사일 금요일 지혜로운 삶을 위한 팁. 당신의 기억 서랍을 열어보세요. 우리 뇌에는 기억 서랍이 있습니다. 기억은 시간 순서가 아닌 감정의 강약에 따라 정리가 됩니다. 환한 기억일수록 앞으로, 기쁜 기억은 뒤쪽으로 가기가 쉽습니다. 이것이 바로 나쁜 기억부터 떠올리는 습관이 생기는 이유입니다. 넌 왜 맨날 정리를 안 해? 라는 한마디로 싸움이 시작되고 행복한 적은 아주 오래전 일 같다면 부정적인 기억 서랍이 꽉 찬 것입니다.
다행히도 뇌는 유연하기 때문에 조금만 노력하면 긍정 기억 서랍을 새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취리히 대학의 한 교수는 사람들에게 일주일간 긍정 장부를 쓰도록 권했습니다. 즐거운 대화 혹은 크게 웃은 일처럼 좋았던 순간 아홉 가지를 매일 적은 사람들은 그날을 기쁘게 마무리했습니다. 손을 씻을 때마다 좋았던 일에 집중하는 것으로도 충분합니다. 어떤 한 여인의 남편에게는 참기 힘든 버릇이 있었습니다. 그 버릇을 고치라는 부탁에도 남편은 매번 약속을 어겼습니다. 그때마다 그녀는 짜증을 냈습니다. 남편이 말했습니다. 좋은 생각이 있어요. 다음에 내가 또 그러면 핸드백 포인트를 주리이다. 그래서 십 점이 되면 핸드백을 선물하겠소. 그 후 남편이 그 버릇을 되풀이하면 그녀는 곧 선물을 받겠네 하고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분노가 많은 그녀는 남편에게 짜증 포인트를 약속했습니다. 여호와는 좋으시고 올바른 분이시기에 죄인들에게 바른 길을 일러 주십니다. 시편 이십오 편 칠 절에서 팔 절. 쉬운 성경. 아래의 빨간색 글자 구독을 누르시어 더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기를 기도합니다.